히브리서 십이 장 이와 같이 우리를 둘러싼 구름같이 많은 증인들이 있어 모든 짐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놓인 경주를 합시다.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봅시다. 그는 자기 앞에 놓여 있는 기쁨을 위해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시고 십자가를 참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느님의 보좌 오른편에 앉게 되셨습니다. 여러분, 거역하는 죄인들의 참으, 참으신 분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생각하십시오. 그리하여 지쳐서 낙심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죄와 싸웠지만 아직 피 흘릴 정도로 대항하진 않았습니다. 또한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아들들을 대하듯이 여러분에게 하신 권면의 말씀을 잊었습니다. 이르시기를 내 아들아, 주의 훈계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그가 책망하실 때에 낙심하지 마라. 주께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연단하시고 아들로 받으신 사람마다 채찍질하신다. 라고 하셨습니다. 연단을 견뎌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아들들 같이 대하십니다. 아버지가 연단하지 않는 아들이 어디 있습니까? 아들이 모든, 아들이 받는 모든 연단을 여러분이 맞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상세자며 아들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우리, 우리는 우리를 연단하시는 육신의 아버지를 모시고 그분을 존경합니다. 그러, 그러니 우리가 모든 영의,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육신의, 육신의 아버지는 자기가, 좋, 자기가 좋다며 생각하는 대로 우리를 잠시 연단하지만 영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유익을 위해 그분의 거룩에 참여, 참여하도록 연단하신 것입니다. 그 연단이 당시에 즐거움이 아니라 괴로움으로 보이지만 나중에는 그것을 통해 연단된 사람들의 의로운 평화의 열매를 맺게, 맺게를 맺게 합니다. 고난 팔과 연약한 무릎을 강하게 하십시오. 그러니 여러분의 발을 위해 <clears throat> 길을 곧게 하십시오. 그래서 쩔뚝거리는 다리로 어긋나지 않게 오히려 치유를 받게 하십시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과 거룩함을 추구하십시오. 이것 없이는 아무것도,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사람들이 없도록 주의하십시오. 또한 쓴뿌리, 쓴뿌리에 돋아나 문제를 일으키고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더럽혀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또한 음행이나 사람이, 음행한 사람이나 음식한 사, 그릇에 자신의 장자권을 판 에서와 같이 쇠속력인 사람이 없도록 살피시오. 여러분이 알다시피 에서는, 에서는 후에 복을 상속받고 싶어 했지만 거절당했습니다. 그가 눈물로 복을 구했지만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했습니다. 여러분이 나아가 도착한, 도착한 곳은 시내산 같은 곳이 아닙니다. 곧 손으로 만질 수 있고 불이 타오르며 어두, 어둡고 깜깜하며 폭풍과 나팔 소리와 말씀하시는 음성이 들리는 곳 같지 않았습니다. 그 음성이 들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자기들에게 더 이상 말씀하시지 않기를 애원했습니다. 그들이 짐승이라도 시내산에 닿으면 돌에 맞아 죽게 하라 하신 명령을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광경, 그 광경이 너무 두려웠던지 모세도 나, 나는 너무 두렵고 떨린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나아가 다른 곳 시온산 곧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시인 하늘의 예루살렘입니다. 또한 여러분은 잔치에 <clears throat> 온 지만 수많은 사람들의 무리와 하늘에 등록된 장자들의 교회와 만물의 심판주이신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된 의인, 의인들의 영들아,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아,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소식을 전해준 예수께서 뿌리신 피에 이르렀습니다. 여러분은 말씀하십시오. 말씀하시는 분을 거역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만일 땅에서 경고하신 분을 거역하면 그들이 피하지 않는다면 하물며 우리가 하늘로부터 공경하시는 분을 배척하고 어찌 피할 수 있겠습니까? 그는 내 음성이 땅을 흔들었지만 이제는 그분이 약속하신 약속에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내가 또 한 번 땅뿐 아니라 하늘까지도 흔들 것이다. 이 또한 한 번이라 함은 흔들리지 않는 것들을 남겨두려고 흔들리는 것들 곧 피조들을, 피조물들을 제거해 버리시는 것을 뜻합니다.
내 핸드폰 언제 가지고 놀러 그걸로 갈 수 있어? 엄마 이거 시키고 맘마해? 아, 그때 가는데 내려오는 응.
그러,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으니 감사합니다.
내 선물 그러면?
이렇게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합당케 섬깁시다.
아니면 아니야?
우리 하나님께서 태워 없애는 불이시기 때문입니다.
응. 응, 그러면 이따가
아멘. 히브리서 십이 장 말씀. 아멘.